안녕하세요. 마인크래프트 무비를 보고 왔는데요. 영등포에서 스크린X로 보고 왔습니다. 후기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스포는 안 할 거고 구성을 좋았던 점, 아쉬웠던 점, 관람 포인트, 별점, 꼭 알고 가야 할 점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참고로 저는 마인크래프트 해본 적 없습니다. 일단 장르가 꽃다발식 장르인데요. 뮤지컬, 액션, 코미디, 판타지, 어드벤처, 좀비 이 정도 생각납니다. 코미디 측면에서 치킨 로고송이랑 레슬링 씬이 좀 인상적이었어요. 그리고 CG도 진짜 좋았습니다. 아, CG 의심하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, CG는. 아, 근데 개인적으로 그 물과 기름처럼 저는 이 영화에 스며들지 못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대가리 꽃밭 그런 영화 잘 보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좀 맥이 빠지는? 그래도 주변에 아이들은 되게 좋아했습니다. 말씀드리고 싶은 감상 포인트는 개연성 절대 따지지 마십시오. 그냥 보는 내내 그냥 그 순간을 즐기면 재밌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꼭 알고 가야 할 점은 쿠키가 2개입니다. 제 별점은 별 5개 중에 2개 반.